그있네. 매떡. 좀 빨리 가자.
오빠, 우리 옛날에는 저기로 왔잖아, 여보.
조금 빨리 가자. 안 하나?
아니, 공사했네.
내가 딱 한 번 왔을 때 저기서 이쪽으로 왔어.
천막 아니고, 이게, 안에 이게 다,
이 건물이가.
여기서 왔어, 아랑아.
이렇게 바꿨다.
아, 옛날.
그냥 제가 갖고 갈게, 이거.
갖고 와야 되나? 여기.
네, 제가 갖고 가야지. 네. 아니, 그거를 고댕 바꿨다니까, 이쪽으로.
하일이 귀엽다.
여기는 뭐 떡도 안 들어갔는데 그냥.
그냥 연유 팥, 이거,
어. 응, 응.
이제 팥 직접 쓴다, 이거.
엄마 이거 똑같은 거야? 똑같은 거야.
사람이 많이 먹어라.
예.
우와.
벌써 들어왔다.
괜찮다. 와.
이게 뭐야?
<laughs> 아, 좋네. 짠내가 맞지?
어, 짠내랑 완전 찐, 조금 있으면 찐.
아. 하랑아!
아, 멀리 안 갈게.
하랑아, 여기서 빠지면 아무도 안 구해준대.
다 왔다 벌써 지금.
응. 응. 해라. 하랑아, 하랑아.
그래?
하랑아, 내일은 광복절이야. 광복 빼앗긴 주권을 다시 찾은 날이야.
응, 방법.
응.
일본이 미안해 미안해 이렇게 해서 안 돼.
지금 조금 미안해 하고 있거든?
응.
근데 그렇게 해서는 안 돼. 더 크게 정말 많이 미안해 해야지.
더 크게 이렇게 미안해 말.
하랑아, 우리 집 문 앞에 와서 무릎 꿇고 빌어도 우리가 문 열어줄 때까지 계속 기다려야 돼. 그게 언제 잘못했냐? 74년 전, 74년 전. 핑거링이 중요할까? 태극기가 중요할까? <gasps> 오, 애국자네, 애국자.
이야, 멋있다.
어떻게 하는 거야, 그거?
나 이거 먹고 싶어.
하랑아, 많이 먹어.
나 고기만 먹고 싶어.
고기만 꺼냈어.
응, 고기도 있고, 버섯도 있고, 양파도 있고.
엄마, 나 고기 꺼내주세요. 뜨거우니까.
응, 쌈장 안 찍어 먹어도 되겠다. 일로 와봐. 자. 응.
고기 없어?
그거 맛있어.
이게 버섯 특유의 맛이 좀 나서 맛있다.
별로가. 근데 조금 냄새가 나네.
전골에. 어디 냄새 안 난가?
찾았어요?
계란하고 밥 딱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겠는데?
왜 그렇게 말해?
맛있을 것 같아서. 이것은 업진살입니다.
억진사가 뭐야?
엉덩이살, 가슴살, 이거는
그냥 있어.
나
업진살.
여러분, 이거 진짜 맛있어요. 한번 드셔보세요. 내 집에 오면 맛있는 요리를 해줄게요.
놔둬봐.
우리 아빠는 요리사예요.
우리 아빠 짱!
<laughs>
이거는 그냥 엄마 아빠 취미로 하는 거야. 하랑이가 이것 때문에 불편하고 아빠는 안 할 거야. 하랑이 그 평소에 하는 것만 보여주고, 이거 한다고 와 짜잔 짜잔 이런 거 안 해도 돼. 그냥 하랑이는 원래 평소 하는 대로 뭐 그 모습 보여줘. 하랑이 잘하잖아. 알겠지?
고기도 주세요. 고기가 없어요.
나는 밖에서 먹는 샤브샤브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
아, 원래 이 부위로 안 한단 말이야 원래.
아빠 근데 샤브샤브 살라고 했는데 너무 비싸서 샤브샤브 못 샀어요.
살은 아 너무 많다.
<laughs>
기억나죠? 어젠가?
원래?
어제 못 샀어요.
언제? 하나 먹는 거 같고 뭐 비싸서 못 먹고 이래 하는 거 안 돼. 하나 먹고 싶은 거 다 먹어. 하나만 도전해보자.
도전.
자, 이만큼만. 어때? 맛없어? 그 다음 씹어 먹어봐. 블럭보다 맛있을 거야.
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